안녕하세요, 토유입니다. 오늘은 필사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사란 무엇인가를 얘기해보고 통필사와 부분필사의 장단점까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사는 무엇인가? 저는 그렇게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일기는 필사에 속하는가? 낙서는 필사에 속하는가? 필사는 베껴 쓰는 것을 말합니다. 즉, 내 생각을 1차적으로 쓰게 되는 일기하고 낙서는 필사가 아닌 거죠. 단순히 팔 근육 단련이 목적이다 라고 한다면 어차피 쓰는 행위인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일기나 낙서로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필사는 쓰는 것만이 아니고 또 다른 훈련이 가능한데요. 바로 쓸 때 내가 쓰는 글씨를 봐야 되기 때문에 본문을 보고 외우는 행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행위를 하다 보면 뇌가 단련이 되는 거죠. 암기력. 자, 그리고 본문에 적혀있는 맞춤법이나 어휘도 습득이 가능한데요. 특히 내가 자주 틀리는 띄어쓰기를 체크할 수 있는 게 단순히 보고 외운 다음에 쓸 때 이게 내가 원래 쓰던 습관대로 띄어쓰기를 틀릴 때가 생겨요. 그래서 그때마다 아, 내가 알고 있는 요 띄어쓰기가 틀렸구나를 체감을 하면서 점점 점점 이제 나아지는 거죠. 나중에는 그 띄어쓰기가 틀렸다라는 거를 외우게 됩니다. 반복이 되다 보면. 자, 이렇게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필사. 과연 어떤 필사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라는 것을 고민을 할 때 제가 네 가지 분류로 나눠봤어요. 읽으면서 통필사를 하는 거, 읽으면서 부분 필사를 하는 거, 다 읽은 다음에 통필사를 하는 거, 그리고 다 읽은 후에 부분 필사를 하는 거. 자, 통필사는 뭐냐? 그 내가 적으려는 뭐 예를 들어 책이다. 그러면 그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다 적는, 말 그대로 통으로 필사를 다 하는 그런 행위를 말하고, 부분 필사는 뭐 내가 북마크를 해놨거나 아, 나 여기 적어야지 라고 했던 부분만 뽑아서 필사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통필사의 기준은 적어도 단편소설, 그리고 길게는 장편소설까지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노래 가사나 시 이런 짤막짤막한 애들 필사하는 거는 통필사라고 굳이 붙일 필요도 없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통필사와 부분필사 더 자세하게 나눠서는 읽으면서 하는 것과 읽은 후에 하는 것으로 해서 총 4가지 분류의 것의 장단점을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첫 번째, 읽으면서 하는 통필사의 장점은 무엇이냐? 생생한 나의 실시간 리액션이 담긴 독서 노트, 그러니까 소감을 같이 쓸 수 있다는 거고요.
읽으면서 하는 통필사의 단점은 그냥 읽는 속도보다 쓰는 속도가 아무래도 좀 느리잖아요. 그래서 책 한 권을 끝내는데 꽤 오래 걸리는 편이라는 거. 그래서 뒷부분이 궁금해 죽습니다. 쓰면서. 와. 자, 그러면 읽으면서 하는 부분 필사의 장점은 무엇이냐? 빠르게 읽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읽으면서 하는 필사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놓치고 지나간 떡밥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추리인물 요런 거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처럼 아, 이게 떡밥이었구나를 나중에 깨닫게 되는 데가 있습니다. 그땐 몰랐지만 나중엔 알았어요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읽은 후에 하는 통필사의 장점은 이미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쓰는 속도가 꽤 빠릅니다. 외우는데 좀 더 편해진다고 해야 될까? 내가 처음 보는 문장을 순간 암기하는 것보다 이미 다 읽은 상태에서 알고 있는 것을 다시 순간 암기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조금 더 빨라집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꽤 느리긴 해요. 그럼 읽은 후에 하는 통필사의 단점은 읽으면서 고통받았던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나 이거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근데 그 부분을 다시 봐야 돼요. <laughs> 스트레스를 또 받아야 돼. 아. 그래서 읽은 후 하는 부분 필사의 장점은 바로 그것을 커버하는 거예요. 좋았던 부분만 골라서 곱씹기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근데 읽은 후에 하는 부분 필사의 단점은 무엇이냐? 내가 여길 왜 좋아했더라? 이렇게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 다 읽은 후라서 제가 아까 읽으면서 하면 뭐 떡밥을 놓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읽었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여기를 다시 북마크 할 수는 있어. 그건 좋은데, 아, 근데 내가 이걸 왜 좋아했지? 하는 부분도 생겨요. 모든 걸 기억할 수는 없기 때문에. 참 이게 어려워요. 읽고 나서 할 것인가, 읽으면서 할 것인가, 또 모든 걸 다 할 것이냐, 부분적으로만 할 것이냐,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그게 참, 여러분은 어떤 필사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예전에는 이미 읽은 거를 필사를 했는데 요즘은 읽으면서 하게 돼요. 뭐 물론 뒤가 궁금하고 뭐 좀 느려지는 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재밌더라고. 그리고 필사할 때 어떤 걸 선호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뭐 실물 책보다는 이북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필사할 때 그게 이제 부피가 적어서 편하거든요. 그리고 추리, 스릴러, 로맨스 소설. 그러니까 어쨌든 전반적으로 따지면 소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자기계발서 이런 거 진짜 싫어하고, 에세이나 수기 이런 것도 잘 안 읽는 것 같아요. 저는 가상인물들을 사랑합니다. <laughs> 현실 인물들보다는 가상인물의 이상향을 좀 이렇게 그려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대리로 고통을 받는 주인공들이 나올 때가 많지만 시련을 겪는. 근데 뭐 어쨌든 거기서 내가 못 해내는 방식으로 해내는 누군가를 보면 아씨 날파리. 예, 뭐 그렇습니다. 제 취향하고 똑같네요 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은 어떤 다른 취향을 갖고 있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재밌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아래쪽에 Super Thanks를 통해서 저에게 제작비 후원을 해주실 수 있으니 시청료 낸다는 느낌으로 그쪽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